어, 또 하나는요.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이 좀 다양하더라고요. 천차만별이라는 생각을 제가 했거든요. 이게 목사님들마다 말씀하시는 게, 그리고 저도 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 나도 잘못 알고 있었던 말씀인가 이제 좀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한 좀 올바른 해석이라고 할까요? 그게 좀 궁금했어요.
어, 떡을 물 위에 던져라 다시 찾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어, 말씀이네요. 어, 이, 이 이야기는 실제적으로 떡을 던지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니겠죠. 그러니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가 씨를 뿌릴 때 잘 뿌려라, 옥토에다가 잘 뿌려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영적인 마음의 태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비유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아마 이 전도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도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떡을 물 위에 던진다고 하는 얘기는 어 그냥 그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허비해버리고 소, 그냥 다 그냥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전도서 십일 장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다시 찾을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마도 비유적으로 이야기해서 어, 내가 떡을 움츠리고 내 재산을 내가 어, 모든 것들을 내가 가지려고 움츠리고 있다고 한다면 그게 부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나누어 주고 사람들을 돕고 사랑을 베풀며 사는 그런 삶이 그냥 그 모든 것들이 다 없어져, 내 재산이 없어져 버리고 그냥 허비해 버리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러나 어, 성경 잠언서나 전도서의 말씀에서 일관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되거니와 그러나 흩어 구제하여도 부하게 되는 것, 경우가 있다고 하는 그 어, 전도서 잠언서의 말씀처럼 이 말씀은 어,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어, 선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면서 살 때 그것이 우리에게 오히려 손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이크 대시고 하셔요. 유튜브 듣는 사람이 못 들어요.
아, 근데 저도 지금까지 그런 말씀 해석으로 듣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만약에 부동산 투자와 관련해서 투자를 한 곳에 하지 말고 여러 곳에 나누어서 이렇게 만약에 해석을 하신다면 올바른 해석이 될까요?
<laughs> 네. 어, 제가 볼 때는 성경에서 그러한 교훈을 줄 것 같지는 않아요. 성경이 우리들에게 어, 그런 어떻게 부자 되기를 원하는가, 뭐 이런 어떻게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하는가에 대한 교훈을 주는 것이 일차적인 목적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내가 관심 있어 하고 내가 어, 원하는 방식으로 성경을 읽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많이 있는데, 아마도 그것은 어, 그런 의도로 읽은 것이 아닐까 싶어요. 군인들은 어떻게 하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가, 승리의 비법을 성경을 읽으면서 얻어내려고 하고, 어, 그리고 또 장사하는 사람들은 장사하는 비법을 성경에서 찾아내려고 하고 하는데, 어, 그런 성경 읽기는 어, 우리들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 어, 별로 어, 유익하지 않고 바람직하지 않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해 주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